이건 너무 쉬워서 웃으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이 한 숟가락으로 인생이 바뀐 분들을 수없이 봤습니다. 그 밤 수면제도 못 이긴 불면을 꿀과 소금이 이겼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사십 년 넘게 수면장애 환자들을 진료한 팔십오 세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이성훈입니다. 대학병원에서 정신건강의학과 교수로 근무하다 은퇴한 후에도 지금은 작은 클리닉에서 주 삼 일 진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것도 아침 여덟 시부터 정확히 시작해서 오후 네 시까지 하루 여덟 시간을 꼬박 일합니다. 팔십 대 중반의 나이에 이렇게 활력 넘치는 삶을 사는 비결이 뭐냐고 환자분들이 자주 물으십니다. 건강 비결이 뭐냐고요? 저는 웃으면서 대답합니다. 잠만 잘 자도 건강의 절반은 해결됩니다. 저도 한때는 밤에 세 번씩 깨고 아침이면 피로만 남았습니다. 당시 육십오 세였던 저는 수면제 없이는 눈을 감을 수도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매일 새벽 여섯 시까지 단 한 번도 깨지 않고 잡니다. 나이가 들수록 잠은 짧아진다는데 제 수면의 질은 오히려 더 좋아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맑은 정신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죠. 약 없이 자연스럽게 말이에요. 놀랍지 않으신가요? 저도 처음엔 믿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직접 경험했고 수많은 환자분들의 변화도 목격했습니다. 그 비결은 너무 단순했습니다. 꿀과 소금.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오늘 밤부터 달라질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지금 미리 눌러두시면 더 많은 건강 지혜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밤에 잠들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수면제에 의존하고 계시진 않으신지요? 혹시 잠이 부족해 일상생활에서 에너지가 떨어진다고 느끼시나요? 제 진료실에 오신 육십오 세 윤성만 씨. 정년 퇴직한 지 이 년쯤 되셨고 공기업에서 삼십오 년을 일하셨습니다. 직장 다닐 땐 피곤해서라도 잠이 잘 왔다고 하셨어요. 업무에 시달리느라 몸이 지쳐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은퇴하고 나니 오히려 밤이 더 무섭다고 하셨습니다. 하루 종일 사람 만날 일도 없고 몸은 피곤하지도 않다 보니 밤이면 쓸데없는 생각만 떠오르고 뒤척이다 새벽을 맞기 일쑤였죠. 잠들기도 힘들고 한번 깨면 다시 잠들기는 더 힘들었습니다. 누워만 있으면 온갖 걱정이 밀려온다는 말. 그 마음 저도 너무 잘 압니다. 사실 저도 그랬으니까요. 칠십이 세 때는 수면제 없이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밤마다 몇 시간을 뒤척이며 천장만 바라보고 잠이 들어도 새벽 두 시면 어김없이 깼죠. 그러면 다시 잠들기까지 또 한참이었습니다. 그 시절엔 수면제 처방전을 제 자신에게 써주는 아이러니한 상황이었습니다. 의사인 제가 다른 환자들에게는 약 의존도를 낮추라고 조언하면서 정작 저는 약 없이는 단 하루도 견딜 수 없었으니까요. 처음엔 가벼운 약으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몸이 내성이 생기면서 점점 더 강한 약을 찾게 되었죠. 결국 제가 처방할 수 있는 가장 강한 수면제를 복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효과는 점점 떨어졌어요. 낮에는 피로감에 시달렸고 진료 중에도 집중력이 떨어졌습니다. 환자 앞에서 하품을 참느라 눈물이 나기도 했죠. 정신과 의사가 정신과 질환으로 고통받는 상황, 얼마나 아이러니한지 모릅니다. 더 심각했던 건 기억력 감퇴였습니다. 환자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고 진료 기록을 반복해서 확인해야 했죠. 사십 년 가까이 의사 생활을 하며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일이었습니다. 가족들도 걱정했습니다. 아내는 제가 밤에 화장실 가다가 넘어질까봐 복도에 센서 등을 설치했고 자녀들은 제가 은퇴할 때가 되었다고 조심스럽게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밤에 이유 없이 깨서 다시 잠들기 힘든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혹은 주변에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부모님이나 배우자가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제가 나눌 이야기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 대학 시절 은사님이신 정 교수님을 우연히 만났습니다. 정 교수님은 여전히 주 일 회 특강을 하시고 논문을 쓰고 계셨습니다. 저보다 훨씬 더 정정하고 맑은 정신을 유지하고 계신 모습에 놀라 비결을 여쭤봤죠. 정 교수님은 저의 피곤한 얼굴을 보시더니 가방에서 작은 유리병 하나를 꺼내셨습니다. 그 안에는 노란 꿀과 하얀 소금이 섞인 것처럼 보이는 혼합물이 들어 있었습니다. 교수님이 알려주신 것은 의외로 단순했습니다. 꿀 한 숟가락과 소금 한 꼬집을 미지근한 물에 타서 자기 전에 마시는 것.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설마 이것만으로? 싶었죠. 사십 년 동안 정신과 의사로 일하면서 들어보지 못한 방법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날 밤 모험 삼아 시도해 봤습니다. 특별한 기대 없이 꿀과 소금을 탄 물 한 잔을 마시고 잠자리에 들었죠. 놀랍게도 평소보다 십 분 정도 일찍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그날 밤 단 한 번도 깨지 않고 아침까지 잤다는 겁니다.
몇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었죠. 우연의 일치겠지 생각했지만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계속했습니다. 일주일 후에는 새벽에 깨는 횟수가 확실히 줄었고 한 달 후에는 수면제 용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석 달 후에는 놀랍게도 수면제를 완전히 끊을 수 있었습니다. 제 몸이 먼저 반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맑아졌고 낮 시간에 집중력도 돌아왔습니다. 환자 이름을 기억하는 것도 다시 쉬워졌죠. 가장 놀라운 것은 에너지 수준이었습니다. 갑자기 십 년은 젊어진 것 같았어요. 그러나 의사로서 저는 한 사례만으로 결론을 내릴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환자들께 이 방법을 조심스럽게 추천하기 시작했죠. 특히 약물 의존도를 줄이고 싶어하는 환자들에게요. 칠십삼 세 오명수님 삼 일 만에 십 분 안에 잠들게 되셨고 칠십팔 세 이만길님은 새벽 두 시에 꼭 깨던 버릇이 사라졌습니다. 팔십 세 김영자님은 이십 년 동안 복용하던 수면제를 이 개월 만에 끊으셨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말, 선생님, 이거 마시고 나서부터 달라졌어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었다니 믿기지 않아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서부터가 본론입니다. 수면의 질을 높이는 꿀소금 수면법의 다섯 가지 효과에 대해 끝까지 들어보셔야 그 이점을 제대로 누리실 수 있습니다. 백세지혜 채널을 처음 방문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건강에 도움되는 좋은 말씀 자주 나누겠습니다. 혹시 가능하시다면 멤버십에도 가입해 보시겠어요? 저희가 준비한 건강 정보들을 먼저 받아보실 수 있고 꼭 필요한 이야기들을 빠짐없이 챙겨보실 수 있습니다. 함께 건강하게 오래오래 지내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백 세 건강을 위한 실천적 지혜를 매주 나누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까지 불면증은 약에 의존해야만 해결된다고 생각하셨나요? 아니면 나이 들면 잠을 잘 못 자는 건 어쩔 수 없다고 여기셨나요? 이제부터 진짜 숙면의 비밀과 사십 년차 정신건강의학과 의사의 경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꿀소금 수면법의 다섯 가지 효과. 첫 번째, 잠드는 시간을 줄여줍니다. 꿀의 천연 당분이 뇌를 진정시켜 입면 시간을 단축합니다. 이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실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당분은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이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뇌로 들어가는 것을 도와줍니다.
트립토판은 세로토닌으로, 세로토닌은 다시 멜라토닌으로 변환되죠. 멜라토닌은 우리 몸의 수면 호르몬입니다. 우리 뇌는 당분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특히 취침 전 적당한 양의 자연당은 뇌의 과도한 활동을 억제하고 안정 상태로 들어가는 것을 도와줍니다. 그러나 가공된 설탕이 아닌 천연 꿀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꿀은 포도당과 과당뿐만 아니라 다양한 미네랄과 효소를 포함하고 있어 뇌의 건강한 활동을 촉진하면서도 진정 효과를 줍니다. 제 환자 오명수님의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칠십삼 세인 오명수님은 잠자리에 누워서 두 시간을 뒤척이던 분이었습니다. 티비를 틀어놓고 잠들곤 했죠. 하지만 그것도 더 이상 효과가 없어 내원하셨습니다. 꿀소금 음료를 시작한 지 삼 일 만에 선생님, 이젠 십 분이면 잠듭니다. 이게 마법입니까? 라고 말씀하셨죠. 이 주 후에는 티비 없이도 편안하게 잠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꿀은 이 티스푼, 그리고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타서 잠들기 삼십 분 전에 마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물의 온도는 손등에 올렸을 때 따뜻하게 느껴지는 정도의 미지근한 물이 좋습니다. 음료를 마신 후에는 침실 조명을 어둡게 하고 가벼운 독서나 명상을 하며 잠을 기다리세요. 육십 도 이상의 뜨거운 물은 꿀의 효소를 파괴해 효과가 떨어집니다. 또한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꿀의 양을 일 티스푼으로 줄이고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시도하세요. 소화장애가 있는 분들은 취침 한 시간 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꿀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이 방법을 사용하지 마시고 다른 수면 개선법을 찾아보세요. 마지막으로 효과는 개인차가 있어 어떤 분들은 당일 밤에 효과를 보기도 하지만 보통 일주일 정도는 꾸준히 시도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잠자리에 누워서 실제로 잠들기까지 보통 얼마나 걸리시나요? 삼십 분 이상 걸리신다면 이 방법이 특히 도움될 수 있습니다. 혹시 침대에 누우면 갑자기 생각이 많아지는 경험을 하시나요? 두 번째, 새벽에 깨는 일을 줄입니다. 소금이 코르티솔을 안정시켜 새벽 각성을 줄입니다. 우리 몸은 새벽 삼십사 시에 코르티솔 분비가 시작되면서 깨어나기 준비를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 호르몬의 분비가 불규칙해지죠. 특히 육십 대 이상이 되면 더욱 그렇습니다. 소금의 염분은 부신 기능과 혈당 유지에 간접적으로 기여합니다. 밤중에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 몸이 스트레스 반응을 일으켜 깨게 됩니다. 이것이 많은 노인분들이 새벽 이십삼 시에 깨는 주된 이유 중 하나죠. 소금은 이런 급격한 혈당 변화를 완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더불어 소금에는 마그네슘, 칼슘 등 신경계 안정에 도움이 되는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히말라야 소금이나 천일염은 다양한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 더욱 효과적입니다. 칠십팔 세 이만길님은 이십 년 넘게 매일 새벽 두 시에 꼭 깨셨다고 합니다. 화장실에 가기 위해 일어난 후에는 다시 잠들기 힘들어 새벽 내내 티비를 보거나 책을 읽었죠. 이만길님의 아내분은 남편이 잠을 못 자니 본인도 함께 고생했다고 하셨습니다. 꿀소금 음료를 이 주간 꾸준히 마신 후 이젠 아침까지 푹 잡니다. 화장실을 가더라도 금방 다시 잠들 수 있어요 라고 기뻐하셨습니다. 천일염 또는 히말라야 소금 사분의 일 티스푼을 꿀과 함께 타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 식사는 가볍게 하고 취침 세 시간 전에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꿀, 소금 음료 외에는 취침 두 시간 전부터는 수분 섭취를 줄이는 것이 밤중에 화장실에 가는 횟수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소금 양을 절반으로 줄이시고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콩팥 기능이 저하된 분들도 소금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수분 조절에 더욱 신경 써야 하므로 의사와 상담 후 시도하세요. 이뇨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전해질 균형이 깨질 수 있으니 의사와 상담 후 시도하세요. 소금에 민감한 분들은 처음에는 아주 적은 양, 즉 한 꼬집 정도만 사용해 보세요. 혹시 여러분도 밤중에 특정 시간에 항상 깨시나요? 그 시간이 언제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때마다 어떤 느낌이 드시는지도 함께 떠올려 보세요. 세 번째, 깊은 수면의 비율을 높입니다. 꿀과 소금의 조합이 지에이비에이와 멜라토닌 분비를 도와 깊은 수면을 유도합니다. 수면은 얕은 수면과 깊은 수면의 반복입니다. 그 중에서도 깊은 수면은 면역, 대사, 기억 회복과 직결됩니다. 깊은 수면 중에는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 세포 재생이 이루어지고 면역 시스템이 강화됩니다. 또한 뇌의 노폐물이 제거되고 기억이 정리되는 중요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나이가 들면 깊은 수면의 비율이 줄어듭니다. 이십 대는 전체 수면의 이십 퍼센트가 깊은 수면인데 칠십 대가 되면 오 퍼센트 미만으로 줄어들죠. 깊은 수면이 부족하면 아무리 오래 자도 피로함이 남습니다. 이것이 많은 노인분들이 충분히 자고도 피로를 느끼는 이유입니다. 칠십 세 윤화정님은 매일 악몽에 시달리셨습니다. 수면 중에 자꾸 놀라 깨는 일이 많았고 한번 깨면 다시 잠들기 어려웠습니다. 그 결과 만성 피로와 불안감에 시달렸죠. 꿀소금 수면법을 시작한 지 약 삼 주 후 악몽 없이 푹 잡니다.
꿈조차 기억나지 않을 만큼 깊이 잔다고 말씀하셨죠. 얼굴색도 좋아지고 목소리에도 활력이 돌아왔습니다. 꿀소금 음료와 함께 취침 환경도 중요합니다. 스마트폰은 내려놓고 조용한 방에서 책을 읽으며 음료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방 온도는 천팔백이십이 도, 습도는 사천육십 퍼센트가 이상적입니다. 가능하다면 침구류도 자연 소재를 선택하세요. 취침 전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명상도 깊은 수면에 도움이 됩니다. 취침 한 시간 전부터는 블루라이트 차단이 필수입니다. 스마트폰, 티비, 태블릿 등의 전자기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 깊은 수면을 방해합니다. 너무 늦은 시간에 운동은 오히려 수면을 방해할 수 있으니 운동은 취침 세 시간 전에 마치세요. 카페인은 반감기가 오십칠 시간이므로 오후 두 시 이후에는 섭취를 피하세요. 알코올은 초기에 졸음을 유도할 수 있지만 깊은 수면을 방해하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꿀, 소금 음료의 효과를 최대화하려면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말에도 평일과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세요. 여러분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함을 느끼시나요? 아니면 여전히 피곤함이 남아있나요? 깊은 수면이 부족하면 아무리 오래 자도 개운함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네 번째, 코골이와 무호흡 개선에 기여합니다. 기도 안정과 교감신경 완화가 코골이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면 목 주변 근육이 느슨해지고 이로 인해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이 증가합니다. 이는 수면의 질을 크게 저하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수면 중 교감신경의 항진이 줄면 기도 압박도 줄어듭니다. 꿀소금 음료는 교감신경을 안정시켜 깊은 수면으로 이끌고 이것이 코골이 감소로 이어집니다. 물론 심각한 수면 무호흡증은 의학적 치료가 필요하지만 경미한 코골이는 이런 방법으로 개선될 수 있습니다. 칠십육 세 한경열님은 코골이가 너무 심해 아내와 별실에서 주무셨습니다. 사십 년 넘게 함께 잔 부부가 코골이 때문에 따로 자게 된 것이죠. 이것은 부부 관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꿀소금 음료와 함께 제가 알려드린 수면 자세를 실천한 지 한 달 만에 아내랑 다시 같이 잡니다. 아내가 이제 제 코골이가 많이 줄었다고 말해요 라고 기쁘게 말씀하셨습니다. 왼쪽으로 누워 자고 침대 머리를 약 십오 도 정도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 자세가 기도를 열어주고 코골이를 줄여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베개 높이도 중요한데 너무 높거나 낮으면 목 근육의 부담이 가해 코골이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목 근육을 강화하는 간단한 운동을 하루 오 분씩 해보세요. 혀를 최대한 내밀었다가 다시 넣는 동작을 십 회씩 삼 세트 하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됩니다. 무호흡이 의심된다면 반드시 병원 진료가 우선입니다. 수면 무호흡은 방치하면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 심장질환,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비만인 경우 체중 감량이 코골이 개선에 가장 효과적일 수 있으니 꿀, 소금 음료와 함께 식이 조절도 병행하세요. 알코올은 코골이를 악화시키므로 취침 네 시간 전부터는 피하세요. 코막힘이 심한 경우 코골이가 악화될 수 있으니 비염이 있으신 분들은 비염 치료도 함께 받아보세요. 또한 베개에서 자는 자세보다는 옆으로 누워 자는 것이 코골이 감소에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코골이가 심한 경우 치과에서 제작하는 구강장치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코골이 때문에 배우자와 갈등이 있으신 분 계신가요? 혹은 본인이 코를 고는지 모르고 계시는 건 아닌지요? 스마트폰 앱으로 수면 중 소리를 녹음해 보면 자신의 코골이 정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잠이 삶 전체를 바꿉니다. 수면은 감정, 소화, 기억, 면역까지 연결된 핵심 리듬입니다. 잠을 잘 자는 것은 단순히 피로 회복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수면은 우리 몸의 모든 시스템을 재정비하는 시간입니다. 나쁜 수면은 단순히 피곤함을 넘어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면역력 저하, 기억력 감퇴, 우울증, 심혈관 질환, 당뇨병 위험 증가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이러한 위험이 더욱 커집니다. 생체 시계는 규칙적인 수면 리듬으로 조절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큰 변화가 옵니다. 꿀소금 음료는 이런 리듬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칠십사 세 최순애님은 우울증으로 육 년간 고생하셨습니다. 약물 치료를 받고 있었지만 여전히 의욕이 없고 무기력했죠. 특히 가족들과의 모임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꿀소금 수면법을 시작한 지 두 달 만에 수면의 질이 개선되면서 우울감도 크게 줄었습니다. 요즘은 손자들이 오면 먼저 나가 웃습니다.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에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아침에 일어나면 창밖을 보며 하루 계획을 세우는 것이 즐겁다고 하셨죠. 아침 햇빛을 삼십 분 이상 쬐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침 햇빛은 생체 시계를 조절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저녁에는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명상을 해보세요. 특히 목과 어깨의 긴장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은 수면의 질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규칙적인 식사 시간도 생체 리듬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꿀소금 음료는 매일 같은 시간에 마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꾸준히 마셔야 리듬이 정착됩니다. 며칠 시도하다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효과를 보기까지 개인차가 있어 어떤 분은 즉시 효과를 보기도 하지만 어떤 분은 몇 주가 걸릴 수도 있습니다. 수면 개선은 단기간의 프로젝트가 아닌 장기적인 생활 습관 변화로 봐야 합니다. 또한 꿀, 소금 음료와 함께 규칙적인 운동, 명상, 건강한 식이 등 전반적인 생활 습관 개선도 병행하세요. 수면제를 복용 중이라면 갑자기 중단하지 말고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서서히 줄여나가야 합니다. 실패해도 포기하지 마세요. 한 번에 완벽하게 개선되기는 어렵습니다. 때로는 후퇴도 있을 수 있지만 꾸준히 시도하면 반드시 개선됩니다. 무엇보다 자신만의 수면 의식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밤 같은 시간에 꿀, 소금 음료를 마시고 같은 순서로 잠자리 준비를 하면 몸이 자연스럽게 수면 모드로 전환됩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개선되길 바라는 부분은 무엇인가요? 수면이 개선되면 그 부분도 함께 나아질 가능성이 크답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변화가 꿀 소금 한 잔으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 중간에 놓치신 부분이 있으셨나요? 지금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꿀소금 수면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잠들기 전 꿀 두 스푼, 소금 약간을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섞어 삼십 분 전에 마시는 것입니다. 티비, 스마트폰은 끄고 방은 어둡게 유지하세요. 왼쪽으로 눕고 침대 머리를 살짝 올리면 더 좋습니다. 이 간단한 방법이 여러분의 입면 시간을 줄이고 새벽에 깨는 횟수를 줄이며 깊은 수면의 질을 높이고 코골이까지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여러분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좋은 수면은 건강의 기본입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도 중요하지만 잠을 잘 자지 못한다면 그 어떤 건강법도 효과를 발휘하기 어렵습니다. 수면은 단지 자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을 고치고 내 마음을 회복시키는 가장 기본적인 치료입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시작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팔십오 세인 제가 변화를 경험했다면 여러분도 분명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밤 그 한 잔의 꿀소금 음료로 당신의 내일 아침을 바꿔보시지 않겠습니까? 이 방법이 효과 없다고 생각하셨다가 시도해보고 놀라운 결과를 경험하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도 그 변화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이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지혜를 계속해서 나눌 예정입니다. 또한 이 내용을 불면으로 고생하시는 분께 공유해 주세요. 누군가의 인생을 당신의 한 번의 공유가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해야 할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만 지켜도 하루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기대해 주세요.